처음에는 의구심이 많았습니다만은 결국은 원자력이 결국은 지금은 전기 발전이 있어가지고 이 대세가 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결국은 전기차가 결국은 대세가 될 것이긴 합니다만은 당장에 되려니까 의구심이 있고 테슬라가 빌벨 불렸고 그러다 보니 전반적으로 소위 2차전지 관련주들이 LG화학이며 포스코 케미칼이며 LG에너지솔루션이며 그 다음에 뭡니까 삼성 SDI며 더 계속해서 삼성바이오구나. 이건 삼성바이오고 삼성 SDI며 다소간 부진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LG에너지솔루션이라든지 그런 종목에 대해서 야, 괜히 손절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는 게, 예를 들어 설령 반등하다 할지라도, 예? 설령 여기서 반등한다 할지라도 결국은 어떻게 할까요? 시간의 문제이지. 그죠? 추세가 이렇게 무너졌기 때문에 이게 다시 극적으로 돌아설 가능성보다는 이렇게 될 가능성이 좀 더 커 보이지 않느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후회할 것은 오늘 매도한 것을 후회하기보다는 내가 왜 진즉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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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많은 찬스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왜 진즉에 매도하지 못했을까를 후회해야지, 오늘 매도한 그 자체를 후회하는 것은 별로 <laughs> 좋은 전략이 아니라 좋은 생각이 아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 그죠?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 나중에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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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상황이 되었을 때, 그죠? 똑같은 상황이 되었을 때, 근데 삼성바이오 똑같은 상황이 되었을 때 진즉에 기준선 밑으로 내려왔을 때 서둘러서 매도하게 되는 그런 경험이 쌓이지 않겠나 하는 겁니다. 우리 하루 이틀 주식하고 말 것도 아니니까, 그죠? 하루 이틀 주식하고 말 것도 아니니까 앞으로 계속적으로 어차피 금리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우리나라 금리가 과거처럼 뭐 20%가 되겠어요? 30%가 되겠어요? 안 그렇습니까? 예전에는 은행 예금하면은 그 1년에 그 정기예금 금리가 18%, 20% 이랬거든요. 재형저축 이런 거 들면은요, 옛날에 재형저축 이런 거 들면은 1년 동안 금리가 뭐 50%도 되고 뭐 이랬었어요, 옛날에. 그럴 때는 그야말로 재형저축을 들고 저축을 들면은 돈을 불렸습니다만은 앞으로 아무리 우리나라가 인플레가 되고 하더라도 금리가 과거처럼 그렇게 높을 수가 없으니까 어차피 낮은 수준의 저금리 상태는 이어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조금씩이나마 주식으로 통해 가지고 돈을 불려갈 수밖에 없지 않겠나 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현재 시장은 어떻게 보느냐. 코스피 시장 여전히 별볼이 없다. 여전히 우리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그 기준선 밑으로 내려온 종목들을 일부라도 줄여놓고 다음 기회를 노리는 것이 좋겠다 하는 이야기고요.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그래도 코스피보다는 그래도 하락폭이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이 코스닥조차도, 그죠? 코스닥조차도 얘도 현재 기준선 밑으로 내려왔죠. 그죠? 살짝 내려왔죠. 그러니까 역시 이 코스닥 종목이라도 코스닥에 있는 대형주 위주로 해서라도 물량을 조금씩이나마 줄여가는 것이 어떻겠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언제라도 항상 우리는 지금 돈을 못 벌면 언제 돈을 버나 라고 생각합니다만은 오늘 아니면 내일도 있고 내일 아니면 모레도 있고 가만 생각해보고 나중에 지나가 생각해보세요. 아, 내가 그때 아니라도 충분히 더 기회가 많았었는데 왜 내가 그때 생각을 갖다가 한쪽 방향으로 생각했을까 라고 후회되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그죠? 실제로 저도 그랬고요. 제 경험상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도 그때가 아니면은 기회를 영영 놓칠 것 같아가지고 엄청나게 제 딸은 서둘러 서둘러 주식을 산다고 했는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그때 서두르지 않더라도, 그죠? 그때 서두르지 않더라도 나중에 또 주식을 살 수 있는 기회가 그보다 훨씬 더 낮은 가격으로 더 유리하게 주식을 살 수 있는 기회가 훨씬 더 많았는데 뭐 하려고 그때 괜히 서둘러 가지고 무리했을까? 앞뒤 따지지 않고 항상 그렇습니다. 앞뒤 가리지 않고 서두를 때 항상 사고되는 경우가 많았죠. 그죠? 여러분들 버스 타는 거 생각해 보세요. 버스 타는 거 생각해 보세요. 정류장에 길을 건너려고 그러는데 저쪽에서 버스가 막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놈의 버스를 탈 거라고 무리무리 해가지고 열심히 뛰어가다가 돌뿌리에 걸려가 넘어지기도 하고, 그죠? 숨이 턱에 차가지고 아슬아슬하게 그 버스를 타죠. 그죠? 지하철, 아침에 지하철 아침에 출근 시간에 그 지하철 복잡한 데다 억지로 억지로 대가리 밀고 억지로 탑니다. 근데 그만 보내면 그 다음에 오는 차가 널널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침에 1, 2분, 5분, 10분 더 빨리 간다 그래가지고 세상에 바뀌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항상 그렇죠. 서두를 때가 뭡니까? 급한 길도 돌아가라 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서두르지 마시라. 오늘 아니면 내일도 있다. 대신에 손절은 항상 옳다. 제가 옛날 맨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옛날에 연수 받을 때 stop loss is always always right.
그죠? 손절은 항상 옳다. 그죠? 항상 옳다. 언제라도, 문제라도 옳다. 언제라도 옳다. 그러니까 손절하고 나서 후회할 필요는 전혀 없는 겁니다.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기준선 밑으로 내려오는 바람에 약간의 물량을 줄여볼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 해외 뭐 나스닥 지수 똑같이 여전히 구름 아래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답답한 모습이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마찬가지로 구름 아래에서, 구름 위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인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면 나스닥 지수를 볼 때 우리나라 시장이 마냥 나쁘다고만 볼 수는 없지 않겠냐. 그죠? 구름이 점점 내려가니까 시간의 문제이지 옆으로 옆으로 기면서 야금야금 야금야금 야금, 그래서 야금야금 야금 결국은 구름 밖으로 나가면서 상승세를 되찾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달러 대 원화 환율은 어제 워낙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죠? 금요일에 워낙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오늘은 5원 90전 정도의 반등세로 나타나고는 있습니다만은 근본적으로 뭐 달러 대 원화 환율의 방향은 아래쪽으로 흘러가고 있죠. 그죠? 달러 인덱스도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흘러가고 있고요. 그죠? 흘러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엔화도, 유로군요. 유로는 계속적인 상승세, 엔화는 계속적으로 하락세, 그죠? 하락세. 뭐 약간 옆으로 횡보하고 있습니다만 근본적으로 구름 밑 기준선 밑으로 내려오고 구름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확연하게 하락세일 수밖에 없는 거죠. 위안화도 마찬가지. 그죠? 위안화 아까 우리 차트 봤습니다만은 기준선 무너뜨리고 구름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역시 그것도 그동안의 계속적인 상승세에서 소위 말해서 환율은 상승하고 위안화가 약세 보이던 기조에서 지금은 완전히 바뀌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환율은 계속적으로 달러 대 원화 환율은 떨어질 거다. 그죠? 떨어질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해외 상하이지수 우리 조금 전에 보았습니다만은 상하이지수 구름 밖으로 나왔다가 뭐 구름이 튼튼한가 안 튼튼한가 테스트해보는 소위 눌림목 과정이 현재 거치고 있긴 합니다만은 결국은 이 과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 다시 상승할 것으로 기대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죠? 유가는 뭐 볼 것도 없이 뭐 하루 지나면 사상 최저치, 연중 최저치, 하루 지나면 연중 최저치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죠. 그죠? 떨어지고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계속적으로 아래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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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내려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그러니까 유가가 떨어지는 것은 물가로 봐서는 긍정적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뭡니까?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은 뭐 더 이상 길게 말씀드릴 필요 없을 정도인 것 같고요. 그죠? 시장은 뭐 갑갑합니다만은 이런 시기가 지나고 나면은, 이런 시기를 지나고 나면은 결국은 뭐 조정이 있을 때만 하더라도 이놈의 조정 언제쯤 지나가나 언제쯤 지나가라 라고 답답했지만 결국은 지나고 나면 다시 시장 와장창창창 올라가게 되어 있죠. 경험적으로 봐서 항상 조정의 시기가 깁니까? 아니면은 충격 파동의 조정 파동, 예? 조정 파동과 충격 파동 중에서 어느 쪽이 훨씬 더 기냐? 이게 당연히 길죠. 그죠? 이 시간에 조정 파동의 기간은 항상 길게 되어 있습니다. 길게 되어 있습니다. 충격 파동은 어떻게 그러면 잘못하면은 순식간에 되는 경우도 많아요. 훨씬 더 짧다고요. 그러니까 조정 파동이 항상 우리 엘리어트 원전에 보더라도 조정 파동은 항상 길다, 지루하다. 그죠? 지루하다, 길다 라고 나타났으니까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뭡니까? 그냥 참고 참고 지루한 날을 버티는 수밖에 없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삼성전자 말씀드렸듯이 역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일단은 물량을 줄여가는 것이 안전해 보인다. 어제만 하더라도 반등해 보였습니다만 오늘 다시 밀리면서 야금야금 기준선 밑으로 내려왔다는 게 역시 시세의 균열이 나고 있다. 그래서 시세의 균열이 나고 있는 거죠. 반면에 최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 JYP 같은 경우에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52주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물론 위쪽으로 길다란 수염이 나타났기 때문에 이거 다소간 좀 조정은 예상되기도 합니다. 위쪽에 이만큼의 길다란 수염이 나타났으니, 그죠? 이거는 좀 수상스러운 거고요. 위쪽에서 아무래도 매도 세력이 좀 있고 RSI도 고점이니까 다소간 조정을 보이긴 하겠죠. 하지만 JYP 여전히 구름 밖에서 상승세, 그죠? 상승세. 만약에 새로운 이거 알죠? JYP건 이런 소위 엔터 관련주들은 경기와 별로 관계가 없죠. 그죠? 경기와 별로 관계없죠. 뭐 오히려 불황일 때 더 이런 종목들이 더 잘 갈지 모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뭐 금리 별로 상관없습니다. 그죠? 얘들이 뭐 시설 투자를 많이 하나 그런 것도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저희 그 여기 소속되어 있는 엔터테이너들이, 저희 가수들이, 연예인들이 얼마나 돈을 잘 벌어주느냐에 달리는 거지, 얼마나 멋진 기획력을 가지고 어떻게 기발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어떤 멋진 상품을 만들어내느냐에 따라 주가가 움직이는 것이지, 뭐 경기가 좋아지고 금리가 올라가고 불황이 있고 아무 상관없는 거죠. 그러니까 JYP 오히려 불황일 때 힘을 내는 종목이고요. 최근 들어서 하이브도, 그죠? 하이브도 괜찮아 보이죠. 그죠? 그래서 만약에 JYP 이때 샀었어야 하는데, 구름 밖으로 나왔을 때 샀었어야 하는데 이때는 놓쳤다. 지금 들어가려니까 위쪽에 수염도 나타나고 있고 별로 좀 떨어진다. 조정을 보여가지고 매수하거나, 조정이 나타날 때마다 매수하거나, 아니면은 하이브는 이제 구름 밖으로 싹 나왔으니까 차라리 하이브가 EH, 예. 하이브가 차라리 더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미국장에서 EH요. EH. EH가 뭐죠? 아, 이거 이항홀딩스요. 맞습니까? 이항홀딩스 이거죠? 맞죠? 이항홀딩스를 봐달라. 예. 제가 이 종목 잘 모릅니다만은. 예. 예, 좋네요. 좋네요. 예. 잘 고르셨네요. 이제 RSI가, 아, 요놈 봐라. 좀 고점이네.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리기로 구름 밖에 나왔으니, 그죠? 구름 밖에 나왔으니까 빡 가다가 어떻게 할까요? 조정보에다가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RSI 그러니까 뭐 단기 조정 정도? 그래서 얘가 약간 구름, 항상 구름 밖으로 나올 때마다 어떻게 합니까? 되게 조정을 보이게, 이 조정을 보이게 되어 있으니까, 소위 눌림목이 나타나게 되어 있으니까, 눌림목이 나타나는 정도? 이제 뭐 나빠 보이지 않네요. 더더구나 그림도 보다시피, 아이고, 아이고, 129달러 하던 게, 그죠? 129달러 하던 게, 아이고, 얼마입니까? 3달러밖에 안 하네요. 엄청나게, 뭐, 무슨 종목이 이렇게 됐을까? 하다가, 그야말로 내내 하락세로 보이다가, 이제 드디어 힘을 내고 상승세로 보이고 있으니까, 그죠? 하락세로 보이다가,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하락세에서 드디어 이제 힘을 내고 있으니까, 뭐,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고요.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예. 제가 이 종목은 어떤 종목인지 몰라가지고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지 못하겠습니다만은, 차트로만 말씀드릴 때 뭐 하락세에서 벗어나서 구름 밖으로 나왔으니까 앞으로 예상되는 시나리오가 이렇게 이렇게 되지 않겠냐. 그죠? 이렇게 되지 않겠냐. 이렇게 예상이 되네요. 그죠? 자, 다시 JYP 하이브 이렇게 좋아 보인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요즘 같은 경우에는 역시 내내 말씀드립니다만 KTNG, 그죠? KTNG 내내 말씀드리기로 뭡니까? 뭐 배당도 좋고 한바람에 불어오면은 KTNG가 항상 우리로 봐서야 매력적인 종목이다 보니까, 그죠? 이런 KTNG도 좋아 보인다라고 생각됩니다. 포스코 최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 포스코 홀딩스 간당간당한 상태긴 합니다만은 기준선에서 딱 걸렸죠, 그죠?
아직은 포스코홀딩스는 아직까지 지켜볼 일이지만 삼성, 뭐 현대차라든지 기아차는 볼 것도 없고 네이버, 카카오 뭐 그냥 저냥입니다만은 역시 구름 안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오락가락 할 것 같다. 이렇게 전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제가 요새 밀고 있는 게 LG생활건강, 그죠? LG생활건강 또는 아모레지, 그죠? 아모레지, 또 뭡니까? 또는 호텔신라 이런 종목들이죠. 그죠? 이 호텔신라도 마찬가지죠. 이제 구름 밖에 나왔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죠? RSI도 그러니까 좀 조정을 보이겠네요. 아모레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구름 밖에 나왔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예상보다 빨리, 저는 좀 조정을 보여갈 거라 생각했는데 좀 더 가다가 가고 있습니다만은 아마도 지금부터는 좀 조정을 보이다가 다시 가는 그림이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아모레지나 또는 LG생활건강이나 조정이 있을 때마다 포트폴리오에 담아 놓으면은 결국은 중국이 조금씩 조금씩 코로나에서 벗어나면서 이런 종목들이 그동안의 하락세에서 아까 모았던 그 뭐였죠? 그 EH처럼 가격적인 메리트도 그러니까 하락세에서 벗어나서 충분히 괜찮은 투자가 되지 않겠나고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 지금은 하이브, 그 다음에 LG생활건강, KTNG 뭐 그런 종목을 여전히 관심권에 놓고 매일같이 체크하고 싶다. 반면에 삼성전자나 이런 종목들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물량을 좀 줄여가는 것이 좋아 보인다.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자, 뭐 사실은 뭐 특별하게 시장이 뭐 변화가 좀 있으면, 그죠? 시장이 뭔가 변화가 좀 있으면은 말씀드릴 게 좀 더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여전히 답답한 상황이어서 뭐 시황이 별로 바뀐 것도 없고 주가가 급등하거나 급락할 것도 없고 여전히 지지부진한 상태에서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뭐 길게 말씀드릴 게 참 공색하네요. 그죠? 공색합니다. 특별하게 따로 말씀드릴 게 없어가지고 이런 정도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뭐 중국 관련주, 산타는 올까요? 원래 제가 내내 말씀드린 그거잖아요. 랠리란 게, 그죠? 랠리란 게 앞에 무슨 산타 랠리라든지 서머 랠리라든지 라는 게, 이게 랠리가 드물기 때문에, 드물기 때문에 랠리란 말이 이름이 붙는 거예요. 확률적으로 많지 않기 때문에 12월 달에 시장이 재미없는데, 원래 시장이 원래 재미없는데 어쩌다가 한 번씩 12월 달 크리스마스 전후 해가지고 연말에 주가가 급등하는 하기도 하니까 어쩌다가 한 번씩 드물기 때문에 랠리라는 이름을 붙이는 거고요. 그죠? 여름에 본래 사람들이 휴가철에 여름에는 동계 연말 휴가고, 여름에는 여름 휴가고, 그러니까 시장이 조용할 텐데, 그럴 때 가끔 시장이 움직이다 보니까, 움직이는 경우가 있어 보니까 서머 랠리 하는 거지, 평소에는 이게 드물다고요. 그죠? 확률이 낮죠. 그러니까 그게, 그렇죠? 드물죠. 드물기 때문에 랠리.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스프링 랠리 이런 이야기 합니까? 예? 스프링 랠리 이런 이야기 안 하잖아요. 그죠? 스프링 랠리 이런 말 없잖아요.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또 무슨 랠리라 그럴까? Autumn rally 이런 말 있나요? 예? 그런 말 없어요. 없어요. 이런 말 없어요. 왜냐하면 3월 달에나 예를 들어서 봄, 가을에 주가가 축 처지기 보다 움직이는 경우가 많지만 이 12월 달에는 이런 말소리 12월 달 되면은 딜러들 놀아요. 아무것도 안 해요. 아무것도 안 해요. 10시나 되고 출근해가지고, 예? 출근 10시 해가지고 2시 집에 가요. 10시 출근해가지고 11시 반 되면, 11시 되면 밥 먹으러 가요. 점심 먹으러 가요. 그래갖고 2시까지 밥 먹고 돌아가 나 집에 간다 하고 집에 가요. 아무 일 아무도 안 해요. 그러니까 뭐 출근 도장만 찍고 집에 가는 거예요. 놀아요. 그래서 월급을 주거든요. 11월 달까지 돈을 벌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12월 달에는 딜러들 놉니다. 놉니다. 그러니까 본래 연말에 다 크리스마스 그 추수감사절 이후에는 놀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그다지 활발하지 않습니다. 8월 달 당연히 놀죠. 여름에. 그러다가 어쩌다가 있으니까 노는 거죠. 그러니까 산타 랠리가 항상 오는 게 아니고 어쩌다가 한 번씩 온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laughs> 루돌프 밥 먹겠다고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아, 예. 그런 정도였습니다. 저도 산타랠리가 있으면 좋겠는데, 그죠? 산타클로스가 있으면 좋겠는데, 산타클로스가 없으니까 그냥 그렇습니다. 그죠? 자, 뭐, 오늘은 특별하게 그 시장이 뚜렷하게 움직이지 않고 그래서 이런 정도로 말씀드렸습니다. 산타클로스 우리 노래나 들으면서, 그죠? 노래나 들으면서 산타클로스나 기다리고 보죠. 특별한 다른 질문이 없으시면은 오늘도 편안한 가운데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산타랠리가 오기를 기다리면서 음악이나 열심히 듣겠습니다. 자, 편안한 저녁 되시고요. 내일 똑같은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